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디카시 온라인 운동이 처음 시작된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에 발표된 디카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김성미 마니아의 디카시 힘입니다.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는 이천사 년 구월 십칠일 개설돼 현재 천팔백여 명의 회원들이 활발하게 디카시로 실시간 쌍방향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김성미 마니아의 디카시 힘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작품입니다. 힘, 김성미. 바퀴는 힘이 세다. 그 바퀴를 멈추게 하는 꽃은 힘이 더 세다. 이 디카시는 바퀴와 꽃의 대립구도로 나타나는데요. 단순한 대립구도를 넘어 상징구조로, 그것도 아주 원행 상징구조를 구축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바퀴는 동물적 이미지고 꽃은 식물성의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바퀴는 폭주하는, 질주하는 파워풀한 남성적 이미지고 꽃은 정적인 여성적 이미지입니다. 이 디카시는 많은 맹제를 떠올리게 합니다. 세계를 지배하는 것이 남성이라면 그 남성을 지배하는 것은 여성이다라든지 무는 무보다 강하다라든지 이런 류의 맹제가 환기되는 것은 이 디카시의 상징성에 기인하는 것이죠. 추상적 맹제에 살을 붙이고 피가 돌게 하는 것은 바로 예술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디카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왕이었던 에드워드 팔 세는 이혼 경력이 있는 심슨 부인과 사랑에 빠져서 결국 결혼을 위해 왕위를 스스로 버린 것으로 유명합니다. 에드워드 팔 세는 사랑하는 여인의 도움과 뒷받침 없이는 막중한 책무를 수행하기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어, 말하며 이혼 경력이 있는 심슨 부인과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왕실에서 강하게 반대했기 때문에 왕위를 사랑을 얻기 위해 버린 것이죠. 그래서 세계의 로맨스로 인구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디카시에서 에드워드 팔 세가 바퀴로서 강력한 어, 왕권의 어떤 힘, 어, 거기에 비해서 꽃은 심슨 부인이라고 이렇게 환기해 본다면 왕권을 멈추게 한 아주 연약하게 보이는 그 꽃, 왕권보다 더 강한 것이 바로 심슨 부인의 어떤 그 여성적 이미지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 정말 어, 이 디카시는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여러 맹제들을 떠올리게 하고, 어, 예를 들어 에드워드 팔 세와 심슨 부인의 어떤 그런 사랑도 환기하고, 그러니까 상징이라는 것은 비유와 달리 어느 특정 어, 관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어떤 그런 관념들을 환기해내는 것이죠. 저는 이 디카시를 읽으면서 에드워드 팔 세와 심슨 부인의 어떤 그런 사랑을 문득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에피소드나 어떤 관념이 이 디카시를 통해서 환기됩니까? 아, 그것은 어, 자유일 것입니다. 아주 짧은 언술과 한 컷의 사진이 결합됨으로써 어, 드러내는 다양한 메시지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디카시의 정체성이고 매혹이라고 할 것입니다. 아주 좋은 디카시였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디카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